85번 문제. 大都市の人口 가로 열고 が低くなってきている. 대도시의 인구, 대도시의 인구. 1번 적도, 적당이란 뜻이죠? 적당,適度. 2번 농도, 노도. 3번 밀도, 미츠도. 4번 세이도. 자, 전부 지금 도자와 접속하는 한자들이 나와 있죠. 그래서 대도시의 인구 밀도가 低くなってきている,低くなってきている. 低い 작은이라는 이형용사죠? 적은이네, 적은. 아, 低い의 반대말은 높은이니까 高い, 낮은이네. 낮게 되어 오고 있다가 되겠네요. 인구 밀도가 낮게 되어져 오고 있다. 정답은 3번 미츠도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도자는, 도는 우, 발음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 이 점을 반드시 참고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大都市の人口密度が低くなってきている.